아침 아산 폴리텍 대학교에 왔네요. 적십자 인명구조 재강습 받으러 한국폴리텍 대학교 아산 캠퍼스에 왔습니다. 좀 일찍 출발해서 이제 막 해가 뜨고 있네. 학교 앞에 가서 간단하게 아침을 먹고 좀 쉬었다가 조금 잠을 좀 자고 오전 CPR 강의, 오후 수영 강습을 들어야 되겠네요. 새소리도 좋고 아침 햇살이 아주 잘 올라오네요. 여기는 입구 학교 앞에 바로 순천향 대학교 역이 있어서 폴리텍 대학에 오는 사람들은 교통편이 아주 좋네요. 축구장도 있네. 아침 풍경이 새소리와 함께 아주 좋습니다. 나무 그림 좋네. 폴리텍 대학의 운치, 아침 풍경. 천연잔디인가? 잔디밭 축구장. 맞은편 신창 순천향대학교역.